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문화로 배우는 일본어의 스모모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일본에 갔을 때 식당에서 또는 레스토랑에서 또 스시집에서 어떻게 주문하는지 또 그 주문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인사하고 나오는지까지를 같이 공부할 예정이에요. 일단 식당에서 직원이 한국에서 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본 식당에 들어가면 어서 오세요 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몇 명입니까? 몇 분이세요? 라고 물어보는 식당이 많아요. 왜냐하면 자리를 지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일본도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별반 달리 차이가 없어요. 말만 외우고 가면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식당에 갔을 때 직원이 어서 오세요 라고 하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이라시아이마세, 이라시아이마세 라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몇 분이신가요? 라고 물어볼까요? 남매 사마데스까? 남매 사마데스까? 나는요, 예, 몇, 메이는 명이에요. 예, 사마는 님, 분, 뭐 이런 뜻이에요. 모모 씨를 높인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님 할 때 몇 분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몇 분입니까? 데스까였죠. 그러니까 몇 분입니까? 남매 사마데스까? 남매 사마데스까? 라고 직원이 물어보게 됩니다. 직원이 했던 말 다시 한번 볼까요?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마세, 남매 사마데스까? 남매 사마데스까? 그럼 여러분들 당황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한 명일 때는요, 히토리라고 해요. 한 명일 때는 히토리. 입니다. 데스죠. 히토리 데스. 히토리 데스. 한 명입니다. 자, 두 명입니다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후타리 데스. 후타리 하면 둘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후타리 데스. 후타리 데스. 네, 세 명부터는 조금 다른데요. 아까 전에 명이 뭐였죠? 메이였죠. 그러니까 메이 데스라고 하면 되는데 우리 지난번에 1, 2, 3, 4, 5, 6, 7, 8, 9, 10 배운 거 기억나나요? 네, 맞아요. 1, 2는 지금 명으로 들어갈 때는 히토리, 후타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3명부터 들어가겠네요. 3은 뭐였나요? 1, 2, 3. 그러니까 예, 3매 데스 이렇게 숫자 플러스 名です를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3名です, 4名です, 5名です. 그쵸? 1, 2, 3, 4, 5, 1, 2, 3, 4, 5, 3, 4, 5. 그쵸? 3名です, 4名です, 5名です. 뭐 이런 식으로 같이 하면 되겠네요. 자, 연습해 볼게요. 한 명, 一人です. 한 명입니다. 一人です. 두 명입니다. 二人です. 二人です. 예, 세 명입니다. 뭐였나요? 맞아요. 三이네요. 명, 名니까 三名です. 三名です. 예, 네 명입니다. 四名です. 四名です. 다섯 명입니다. 五名です. 五名です. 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서 뭐가 나올까요? 아, 맞아요. 직원이 메뉴를 가지고 와서 고르라고 할 때 일단은 메뉴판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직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メニューになります. メニューになります. 한국어로 하면요. 여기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고르세요. 뭐 이런 뜻이에요. 메뉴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メニューになります. メニューになります. 그럼 여러분들은 메뉴 딱 받고 이렇게 그냥 보나요? 받을 때 감사합니다 하면 좋겠죠. 서로 부드러워지니까. 그럴 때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억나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다시 연습해 볼까요? 직원이 왔어요. メニューになります. 여러분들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일단 우리 이제 주문을 해보려고 해요. 주문을 할 때 직원이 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ご注文はお決まりですか?ご注文はお決まりですか? 메뉴를 주고 나서 점원이 간 다음에 조금 있다가 와요. 저 메뉴 결정하셨나요? 메뉴 이제 그 주문하시겠어요? 라고 하는 말이죠. ご注文は 주문은 お決まり 결정되었습니까? 라는 의미예요. 決まる 하면은 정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ご注文はお決まりですか?ご注文はお決まりですか? 주문은 결정하셨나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お願いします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예를 들면 피자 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피자를 부탁할게요. 좀 정중한 표현이에요. 피자 お願いします. 예를 들면 피자하고요, 스파게티 같이 먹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피자하고 스파게티 부탁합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하고라는 뜻은요, と라는 조사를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ピザとスパゲティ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연습해 볼게요. 피자 부탁합니다. ピザお願いします. 네, 피자와 피자하고 스파게티 부탁합니다. ピザとスパゲティお願いします. ピザとスパゲティお願いします. 예, 선생님 3개 이상 4개 5개 되면 뭐 어떻게 하면 돼요? 라고 하면은요, 어려울 거 없어요. と만 붙이면 돼요. ピザとスパゲティとコーラと何々と 이렇게, 예, 여러 개 할 때 と と と と 붙이면요, 뭐뭐와 뭐뭐와 뭐뭐하고 뭐 이렇게 플러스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개 있어도 중간에 と만 붙이면은요 됩니다. 자, 연습해 볼까요? ピザお願いします. ピザとスパゲティお願いします. 이거 너무 길어요. 그러면요, 좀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부탁합니다도 되지만요, 주세요도 되겠죠. 네, 피자 주세요, 스파게티 주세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ください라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ください. 자, ください는요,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ピザください 라고 하면 되겠네요. ピザください. 여러분들 을를 할 때요, を라는 표현 들어보신 적 있죠? ピザをください 라고 해도 되는데요. 간단하게 그냥 ピザください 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ピザください, 피자와 스파게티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 뭐뭐와는 뭐였죠? と였네요. 그러니까 ピザとスパゲティください, ピザとスパゲティください. 자, 연습해 볼게요. 피자 주세요. ピザください. 피자와 스파게티 주세요. ピザとスパゲティください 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요번에는요, 스시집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자, 메뉴판을 보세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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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이 있어요. 근데 한자도 섞여 있고요, 가타카나도 섞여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강조할 때 가타카나 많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린 기억나나요? 이렇게 많이 있고요. 조금 더 많은 메뉴판 보실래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다 읽으려면 너무너무 어렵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 자, 팁이 있습니다. 자, 요 손가락을 써서요. 손가락으로 원하는 메뉴를 탁 집습니다.
딱 가리킨 다음에요. 이거 주세요 라고 하면 되겠네요. 이거 주세요. 예. 예를 들면 새우 에비였어요. 새우 에비를 가리키면서 이거 주세요. 예. 이거는 뭘까요? これ 주세요. ください.これください.これください. 이렇게 메뉴판 많이 있지만 그냥 찝고 이거 주세요. これください.これください 라고 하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예, これ 이거 ください 주세요. これ 부탁합니다. 아까 뭐였죠? お願いします 였어요. 그러니까 これください 또는 これお願いします 하면 되겠네요. 자, 우리 지금부터요. 횟집에 갔을 때, 스시집이죠. 스시집에 갔을 때 <laughs> 맛있는 스시를 좀 시키려고 해요. 아, 나 これください 창피해요. 저 이름 하나하나 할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에 참치 대뱃살 이렇게 써놨어요. 참치 대뱃살은요, 일본어로요, 오토로입니다. 오토로, 오토로이네요. 오토로 주세요. ください 부탁합니다. 大トロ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넘겨볼까요? 전복입니다. 전복은요, アワビ네요. アワビ 주세요. アワビください.アワビ 부탁합니다. アワビお願いします. 자, 다음이요. 게네요. カニ네요. カニ. カニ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カニください.カニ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광어입니다. 광어. ヒラメ죠. ヒラメ.ヒラメください.ヒラメお願いします.ヒラメください.ヒラメお願いします. 자, 방어네요. 방어는 ブリ네요. ブリ.ブリください.ブリください.ブリお願いします.ブリください.ブリお願いします. 자, 새우는요, エビ였어요. エビ.エビください.エビください.エビお願いします.エビお願いします. 오징어 イカ네요. イカ.イカください.イカお願いします. 자, 연어는요, イクラ예요. イクラ.イクラください.イクラお願いします. 자, 괜찮나요? 자, 정어리로 갑니다. 정어리는요, イワシ예요. イワシ.イワシください.イワシお願いします. 문어는요, タコ예요. 여러분들 맛있게 먹는 타코야끼 있죠?
타코야키는요. 야키는 기본형이 焼く예요. 굽다라는 뜻인데 焼き가 되면 명사가 돼서요. 구이가 돼요. 그러니까 문어 구이 타코야키가 되네요. 여기에서는요. 굽지 않죠. 그러니까 그냥 타코라고 씁니다. 타코 주세요. ください, タコください, 네, タコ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넘겨볼게요. 전어네요. 전어. コハダ예요. コハダ. コハダ니까 コハダください, コハダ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도미네요. タイ, タイ 기억나나요? 네, 도미 주세요. タイください, タイ 부탁합니다. タイお願いします. 자, 참치네요. 참치. マグロ입니다. マグロ.マグロください,マグロください,マグロお願いします. 자, 고등어는요. サバ였어요. サバ.サバください,サバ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성게알. 여러분들 이거 먹을 수 있나요? 자, 성게알은요. ウニ예요. ウニ.ウニください,ウニお願いします. ウニください,ウニお願いします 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점원이 와서 다시 이렇게 얘기해요. 마실 것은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 예. 스파게티, 피자, 스시 시켰어요. 그러면 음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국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일본어에서 마실 것 음료는요. 飲み物입니다. 飲む는 마시는 거고요. もの는 물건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시는 물건, 마시는 것이니까 마실 것, 음료가 되겠네요. 何々は는요. 여기 선생님 이거 하예요. 왜 하인데 와로 읽어요? 맞아요. 여러분들 캐치 잘했어요. 이거는요. 하, 히, 후, 해, 호의 하죠. 근데 조사로 쓸 때만큼만 하로 쓰고 와로 읽어요. 뜻은 은는을 가리킵니다. 나는, 너는, 가방은, 선생님은 할 때 은, 는을 쓸 때 그런 조사로 쓸 때는요. 하로 쓰고요. 와로 읽습니다. 요거는 좀 특별한 거니까 여러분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 いかがなさいますか 굉장히 존중한 표현이에요. 일본에서 손님은 왕입니다. 그러니까 いかがなさいますかいかがなさいますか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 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음료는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 점원이 어떻게 얘기할까요? 네, 맞아요. 飲み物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 飲み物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 일본도요. 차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 그냥 물로 먹고 싶어요 라고 하고 싶어요. 물은요. 水네요. 水.
水お願いします. 水ください 라고 할 수 있어요. 예, 水お願いします. 水ください. 선생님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어요. 물을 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모를은 오였죠. 그러니까 水をください, 水お願いします 이렇게 해도 괜찮겠네요. 자, 물 말고요. 다른 거 마시고 싶어요. 자, 볼까요? 주스 먹고 싶어요. 주스. 여기 선생님 아직 안 배운 글자지만 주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주스. 주스는요, 카타카나예요. 왜 그럴까요? 네, 맞아요. 일본에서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카타카나를 씁니다. 주스 주세요. ジュースください. 예, ジュースをください. 주스를 주세요. 주스 부탁합니다. ジュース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콜라예요. 콜라는 コーラ, コーラ. 길게 읽었네요. 가운데 이렇게 써진 거는 길게 읽으라는 뜻, 한 박자로 읽으라는 뜻입니다. 코라 아니고 コーラ, コーラ가 되겠네요. 콜라 주세요. コーラください, コーラをください 또는 コーラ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사이다입니다. 사이다, 사이다네요. 소다라고도 해요. 자, 사이다 주세요. サイダください. サイダお願いします. 자, 홍차, tea. 홍차는요, 紅茶예요. 紅茶. Tea는요, tea입니다. 紅茶, tea. 또는 이런 거 시킬 때 홍차 주세요 라고 할 때 紅茶ください,紅茶をください,紅茶お願いします 또는 tea죠. ティーをください, ティーください, ティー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보리차도 있어요. 보리차. 보리는요, 무기예요. 무기. 그 전쟁하는 그 무기 아니고요. 보리, 먹는 보리 무기입니다. 차는요, 차예요. 그러니까 무기차 하면은요, 보리차가 되겠네요. 무기차, 예, 보리차 주세요. 麦茶ください. 예, 보리차를 주세요. 麦茶をください. 보리차 부탁드릴게요. 麦茶お願いします. 자, 넘겨보겠습니다. 아, 이거 아빠 시켜드리고 싶어요. 엄마 시켜드리고 싶어요. 아빠가 맥주 마시고 싶은데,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 길게 읽으라는 거를 잘 보셔야 돼요. ビール예요. ビール,ビールください, 예, ビールをください, ビールお願いします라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요, 여러분들 짧게 읽으면은요, ビール, ビール 짧게 읽으면요, 빌딩이 됩니다. 빌딩.
높게 솟은 뭐 롯데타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빌딩이 돼요. 빌딩이 되니까 여러분들 짧게 읽으면은요, 빌딩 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길게 읽어야 맥주 주세요가 됩니다. 엄마, 아빠, 예, 어른들, 일본어 못해요. 아, 내가 대신 시켜드릴게요. 이럴 때 ビールをください,ビールください,ビールお願いします 하면 되겠네요. 저는 고급스럽게 와인을 마시고 싶어요. 엄마 시켜드릴 거예요. 아빠 시켜드릴 거예요. 와인, 와인은 와인이에요. 포도주는 와인이죠. ワインをください,ワインください, ワイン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이번에는요, 디저트가 나왔네요. 디저트 파르페죠. 일본어로는요, 파르페는요, 파페입니다. 파페. 그래서 파페 주세요. パフェお願いします.パフェください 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이번에는요, 아이스크림이네요. 아이스크림은요, 일본어로요, 아이스크리무. 길죠? 아이스크리무입니다. 아이스크리무 주세요. 아이스크리무 ください.アイスクリーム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유는요, ミルク,ミルク, 예, 일본어 영어를 그대로 쓰기도 하고요. 牛乳라고 쓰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그냥 ミルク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우유 주세요. ミルクください,ミルクをください,ミルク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계산을 해야 돼요. 계산, 예, 계산, 예, お願いします 하면 안 돼요. 계산이라는 말을 그대로 쓰면은요, 일본 사람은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생각을 해요. 계산할 때 우리 계산하는 거, 会計라고 합니다. 계산 お願いします 하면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걸로 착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会計라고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会計お願いします.会計お願いします. 자, 계산 부탁해요. 계산해 주세요. 会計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네, 이번에는요, 식사를 다 마쳤어요. 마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라고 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일본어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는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ごちそうさまでした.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네, 잘 먹었습니다가 되겠네요. 식당을 나오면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 하고 나오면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식당에서 어떻게 주문하고 어떻게 인사하는지, 계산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더 재미있는 수업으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했습니다. 자네, 바이바이.